여러분 안녕하세요. 오경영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수학 삼 단원 합동과 대칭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원 잘 공부하셨다면 핵심 키워드가 세 가지라는 것을 아실 거예요. 첫 번째로 합동, 그리고 대칭 중에 선대칭, 그리고 점대칭까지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배웠는데요. 우리 순서대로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합동이라고 하는 것은 합했을 때 동, 같을 동이에요. 그래서 합했을 때 같다. 이 얘기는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친다라는 이야기예요. 어떤 두 도형이 이렇게 만나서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려면 그 두 도형은 모양도 같고 크기도 같아야 돼요. 모양이 우리가 삼각형 모양이라고 해서 다 겹쳐지는 거 아니에요? 작은 삼각형 있고 큰 삼각형 있죠? 모양과 크기가 모두 같아서 이렇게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두 도형을 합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합동의 예인데요. 이 두 도형은 이렇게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나요? 이 도형을 이렇게 백팔십 도 돌리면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쳐져요. 이렇게 이동을 할 때요, 우리는 밀기를 하는 게 아니라 돌리기를 할 수도 있고 뒤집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도형을 이렇게 돌려서 완전히 겹쳐지니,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기 때문에 두 도형은 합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났을 때 겹쳐질 때 겹쳐지는 점, 변, 각을 우리는 대응변, 대응점, 대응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요, 이 점은요, 이렇게 포갠다고 했었죠? 이 점과 포개어지기 때문에 대응점, 이 점은 여기, 이 점은 여기가 대응점이에요. 대응점이 세 쌍 있는 겁니다. 그러면 대응변 찾아볼게요. 대응변은 여기와 완전히 겹쳐지는 부분은 이 부분, 여기와 완전히 겹쳐지는 부분은 이 부분, 여기와 완전히 겹쳐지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되기 때문에 대응변도 세 쌍 있는 겁니다. 가끔, 가끔 어떤 친구들 보면 대응변이 아니라 대응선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하지만 선은 직선, 곡선처럼 끝없이 이어지는 선을 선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도형에서는 점과 점을 잇는 변이라는 명칭이 있죠. 그래서 대응변이라고 하는 거예요. 꼭 기억하시고, 대응각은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여기 부분, 대응각도 역시나 세 쌍이 있습니다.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 꼭 기억하시고요. 자, 합동을 공부했으면 그것을 토대로 선대칭 도형, 점대칭 도형까지 나아갈 수가 있는데요. 선대칭 도형부터 봅시다.
선, 한 직선. 자, 선 대칭 도형은요, 한 직선을 따라 접었을 때, 한 직선을 따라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진다. 자, 완전히 겹쳐진다. 여기서 완전히 겹쳐진다 라고 했어요. 이 얘기는 한 직선에 따라서 접었을 때 합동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합동은요, 두 도형이죠. 그런데 선대칭, 점대칭 도형은 한 도형이에요. 왜냐면 이 선을 따라서 접었을 때, 그러니까 이 두 부분이 합동이 된다라는 이야기거든요. 하지만 선대칭 도형은 이 한 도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전체 이 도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대칭 도형은 한 도형이고 합동은 두 도형입니다. 이거 이렇게 좀 비교해서 이해를 해주시고, 자, 그래서 선대칭 도형은 한 직선에 따라 이렇게 접었을 때 완전히 포개어지는 이 도형을 얘기하는 거고, 어, 이 두 부분이 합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을 바로 우리 선대칭 도형의 이 선을요, 대칭축이라고 합니다. 대칭이 되는 축이라고 해서 대칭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점대칭 도형 이야, 이야기를 해볼게요. 점대칭 도형은요, 우리가 한 점을 중심으로 삼백육십 도 아니에요. 삼백육십 도는 한 바퀴이기 때문에 모든 도형이 한 바퀴를 돌면 제자리죠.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아니고 구십 도 아니고요. 반 바퀴 백팔십 도를 돌렸을 때 완전히 겹치는 도형이에요. 자, 한 점을 중심으로 점대칭 도형 백팔십 도 반바퀴를 돌렸을 때 처음 도형과 완전히 겹쳐지는 이 한 도형을 점대칭 도형이라고 해요. 이 도형과 그리고 이것을 백팔십 도 돌렸을 때의 도형이 완전히 겹쳐지면 그 이 도형과 백팔십 도를 돌렸을 때의 도형이 합동이 되면 이 도형 자체를 점대칭 도형이라고 합니다. 점대칭 도형이에요. 자, 점대칭 도형도 마찬가지로 이 점이 백팔십 도 돌린다면 이 점과 만나겠죠? 또는 이 점이 백팔십 도 돌리면 이 점과 만남으로 대응점 또는 대응점, 대응점이라고 하고요. 대응변, 대응변, 대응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점을 바로 대칭의 중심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대칭의 중심, 선 대칭 도형이기 때문에 대칭축, 선 대칭 도형의 대칭축, 점 대칭 도형의 대칭의 중심입니다.
네, 그리고 이 두 부분에서는요, 우리가 그리는 게 중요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두, 한 부분이 나와 있을 때, 아, 이 도형은 선대칭 도형인데 나머지 부분을 그려보아라 라고 한다면 우리는 선대칭 도형의 성질을, 특징을 이해해서 그것을 활용해서 그릴 수가 있겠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선대칭 도형은 대칭축을 기준으로 대칭점까지 이렇게 서로 잇는다면 이렇게 대칭점끼리 잇는 선분은 대칭점끼리 이렇게 이었을 때 그것은 대칭축과 수직으로 만나고 이등분합니다. 어, 대칭축에 의해서 절반으로 나누어집니다 라는 성질을 활용해서 자, 이렇게 이 부분만 있고 이 부분을 그려야 될 때는 이 점에서 대칭축에 수직이 되는 부분을 그린 뒤에 이만큼을 똑같이 같은 방향으로 간 뒤에 여기 점을 찍어주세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 대칭축에 수직이 되는 부분을 그리고 갔던 만큼 우리가 이등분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갔던 만큼 또 가서 여기에 점을 찍어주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수직으로 가고 갔던 만큼 또 가서 점을 찍어준 뒤에 이렇게 다 이어주시면 선대칭 도형 완성입니다. 자, 그럼 점대칭 도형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절반이 없어지고 절반을 완성하여라 라고 한다면 우리 대칭 점은 점끼리 이렇게 이은 선분은 대칭의 중심을 지나고 또 이것도 대칭의 중심에 의해서 반으로 나누어지는 점대칭 도형의 성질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대칭 점까지를 잇고 그 방향 그대로 나아갈 거예요. 왔던 만큼 또 가서 점을 찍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대칭의 중심을 이렇게 가고 왔던 만큼 온 방향으로 그대로 또 가는 거예요. 점을 찍고요. 가고 왔던 만큼 또 가서 점을 찍고 이것을 이어주시면, 자로 깔끔하게 이어주시면 점대칭 도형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 합동, 선대칭 도형, 점대칭 도형을 공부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마무리하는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그리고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볼 건데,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정육각형이 있어요. 각각의 도형들은 선대칭 도형인가요? 점대칭 도형인가요? 한번 알아봅시다. 자, 우선 정삼각형은요, 어떤 선에 의해서, 어떤 선에 의해서 완전히 접혀질 수가 있나요? 맞아요. 바로 이것을 대칭축으로 접혀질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대칭축이 벌써 세 개인 선대칭 도형입니다. 그러면 이 도형은 점대칭 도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를 돌렸을 때 완전히 포개어질까요?
이것은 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를 돌린다면 위로 뾰족한 삼각형이 아니라 아래로 뾰족한 삼각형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되지 않습니다. 점대칭 도형은 아니고 선대칭 도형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사각형 봅시다. 이것은 우리 색종이 많이 접어봤지요? 바로 선대칭 도형이에요. 점대칭 도형이 반바퀴를 돌려도, 우리 색종이를 반바퀴를 돌려도 색종이 그대로죠? 겹치죠? 그래서 이거는 점대칭 도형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오각형 봅시다. 정오각형이라면 이것은 하나, 그리고 또 뭐 둘, 셋, 넷, 다, 다시 하나, 그리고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우리는 이것도 선대칭 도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점대칭 도형일까요를 생각해보면 대칭의 중심은 가운데쯤에 있을 텐데 음, 이것도 백팔십 도 돌리면 이 삼각형대와 똑같이 아래로 뾰족한 도형이 되어서 이것은 점대칭 도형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정육각형 봐볼게요. 자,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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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 선대칭 도형 맞고요. 그리고 이 점을 중심으로 반바퀴를 돌린다고 해도 그대로 겹쳐지는 점대칭 도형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각각 정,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이 선대칭 도형 되는지 점대칭 도형 되는지를 공부했어요. 그러면 정말 마지막으로 이 원, 이렇게 원이 있을 때 이 원은 선대칭 도형이 될까요? 자, 원은요. 원은 대칭축이 무수히 많은, 원의 지름을 대칭으로 하는 대칭축이 무수히 많은 선대칭 도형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이 원은 점대칭 도형이 될까요? 자, 어느 점을 중심으로 돌렸을 때 우리 원판 돌리기를 생각해 보면요. 돌려도 돌려도 계속 원이죠. 어, 똑같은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어, 대칭의 중심은 원의 중심이 되는 거고 이 원은 바로 점대칭 도형까지 되는 겁니다. 원은 선대칭 도형, 대칭축이 무수히 많은 선대칭 도형, 그리고 점대칭 도형까지 되는 도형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선생님 이번 단원을 다 정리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수학책 그리고 수학 익힘책을 두 번, 세 번, 네 번 보셔도 좋아요. 여러 번 보시면서 꼭 복습하시고 내 것으로 만들고 다음 단원으로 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공부하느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